셀레나이민의 데이빗입니다. 오늘은 동남아시아 은퇴 이민에 대해 깊이 있게 살펴보고자 합니다. 한국에서 은퇴 후 제이의 삶을 준비하시는 분들 요즘 정말 많습니다. 따뜻한 기후, 상대적으로 저렴한 생활비, 그리고 한국과의 비행거리까지 고려하면 동남아시아는 자연스럽게 후보군으로 떠오르는 지역입니다. 대표적으로 많이 거론되는 나라들이 태국, 필리핀, 베트남, 그리고 말레이시아입니다. 그렇다면 이 네 나라 중 실제로 은퇴 이민지로 가장 안정적인 곳은 어디일까요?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태국입니다. 태국은 오래전부터 한국 은퇴자들에게 인기 있는 목적지입니다. 방콕의 대도시 생활, 치앙마이의 여유로운 분위기, 파타야의 해변과 리조트는 많은 분들이 이미 경험해 보셨을 겁니다. 무엇보다 생활비가 굉장히 저렴합니다. 한국에서 월 삼백만 원 이상은 써야 하는 생활 수준이 태국에서는 백오십만 원 정도로도 가능하다는 말이 나옵니다. 음식은 맛있고 외국인 친화적인 관광 인프라도 잘 갖춰져 있습니다. 하지만 은퇴 이민이라는 측면에서 보자면 문제도 있습니다. 가장 큰 걸림돌은 비자입니다. 태국에는 오에이, 오엑스라는 은퇴 비자가 존재하는데 일정 금액 이상의 은행 예치금과 연간 보고 의무, 그리고 반드시 태국 내 보험 가입을 요구합니다. 이 조건을 충족하는 게 생각보다 까다롭고 한번 발급받아도 갱신 과정이 번거롭습니다. 언어 장벽 또한 무시할 수 없습니다. 태국어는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대부분 영어를 사용해야 하는데 대도시를 벗어나면 영어 소통도 쉽지가 않습니다. 즉 단기 체류나 몇 년간의 생활에는 적합하겠지만 평생 정착을 고려한다면 불안 요소가 많다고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필리핀입니다. 필리핀의 장점은 명확합니다. 영어가 공용어처럼 널리 쓰이고 한국에서 네 시간 내면 도착할 수 있을 만큼 가깝습니다. 특히 에스알알브이라는 은퇴 비자가 마련되어 있어서 장기 체류가 제도적으로 가능합니다. 일정 금액을 은행에 예치하면 오십 세 이상부터 발급받을 수 있어서 제도적 문턱은 낮은 편입니다. 생활비 또한 한국보다 확실히 저렴합니다. 다만 필리핀의 가장 큰 약점은 치안입니다. 지역별 편차가 굉장히 커요. 뭐 마닐라나 세부의 외국인 거주지에서는 이제 비교적 안전하겠지만 조금만 벗어나더라도 범죄 사건 소식이 꾸준하게 들려옵니다. 은퇴 생활은 안정성이 중요한데 범죄에 대한 불안감은 생활의 질을 크게 떨어뜨릴 수밖에 없습니다. 또 하나는 의료 서비스입니다. 필리핀도 좋은 병원이 있지만 수도권이나 세부 등 대도시에만 한정됩니다. 지방으로 가면 의료 인프라가 매우 부족합니다. 결국 경제적 이점과 제도적 장점은 있으나 장기간 안정적으로 살기에는 여전히 위험 요인이 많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세 번째는 베트남입니다. 호치민, 하노이, 다낭 같은 도시들은 이미 한국 기업과 교민이 많이 진출해 있습니다.
경제 성장률이 높고 젊은 인구가 많아서 활기가 넘치고 미래 성장성이 기대되는 곳입니다. 물가도 저렴하고 음식 문화도 한국인과 잘 맞는 편이죠. 하지만 은퇴 이민의 관점에서는 준비가 살짝 덜 되어 있습니다. 베트남에는 아직 정식 은퇴 비자가 없습니다. 그래서 장기 체류를 하려면 사업 투자 비자나 결혼 비자 또는 일시적인 장기 관광 비자를 반복 갱신하는 방식밖에는 없습니다. 제도적 기반이 부족하다 보니까 안정적으로 평생을 정착하기는 어려운 환경입니다. 또한 영어 사용 환경도 제한적입니다. 대도시 일부 젊은 층은 이제 영어를 사용하지만 일상생활 속에서는 여전히 언어 장벽이 큽니다. 따라서 은퇴 생활보다는 투자나 사업 혹은 단기적 거주에 매력적인 나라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말레이시아입니다. 말레이시아는 앞서 살펴본 세 나라와는 확실히 차별화되는 장점이 있습니다. 첫째, 언어 장벽이 거의 없습니다. 영어가 널리 사용되고 공용어 수준으로 받아들여집니다. 외국인이 생활하는 데 있어 큰 불편함이 없고 행정 절차나 병원 진료도 영어로 가능합니다. 둘째, 치안과 생활 안정성입니다. 말레이시아는 동남아 국가 중에서도 치안이 비교적 안정적입니다. 큰 도시에서도 외국인이 안전하게 생활할 수 있는 수준이고요. 외국인 은퇴자 밀집 지역에서는 치안 관리가 굉장히 잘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셋째, 의료 인프라입니다. 말레이시아는 국제적으로도 의료 서비스 수준이 인정받고 있습니다. 쿠알라룸푸르, 페낭, 조호바루 등 주요 도시는 국제병원과 전문 클리닉이 많아서 외국인 은퇴자들이 안심하고 의료 서비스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넷째, 제도적 기반입니다. 가장 중요한 건 엠엠투에이치, 즉 말레이시아 My Second Home 프로그램입니다. 이 제도는 외국인이 장기적으로 거주할 수 있도록 마련된 대표적인 정책으로 일정 자산 요건을 충족하면 오 년, 십 년, 십오 년 단위로 장기 체류 비자를 받을 수 있습니다. 최근 몇 년간 자산 요건이 강화되었다가 일부 조정되기도 했지만 여전히 동남아시아에서 가장 제도적으로 안정적인 은퇴 이민 프로그램으로 꼽힙니다. 여기에 더해 말레이시아는 다문화 사회라는 특성을 갖고 있습니다. 이슬람, 중국계, 인도계, 그리고 서구 문화가 공존하고 있어서 다양한 문화와 음식을 즐길 수 있고 국제학교와 한인 커뮤니티도 잘 발달되어 있습니다. 은퇴자 입장에서 삶의 질을 높이는 요소들이 고루 갖춰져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정리해 보겠습니다. 태국은 생활비는 저렴하지만 비자 조건과 언어 장벽이 부담이고, 필리핀은 영어 사용과 가까운 거리는 장점이지만 치안과 의료 격차가 문제입니다. 베트남은 성장성이 크지만 은퇴자를 위한 제도가 부족하고요. 반면 말레이시아는 언어, 치안, 의료, 생활 인프라, 제도적 안정성까지 두루 갖춰져 있어서 은퇴 이민지로 가장 안정적이라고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동남아시아 은퇴 이민 네 나라를 비교해보았습니다. 은퇴 후 삶을 어디에서 보낼지는 단순히 물가나 기후뿐만이 아니라 비자 제도, 의료 인프라, 치안, 언어, 그리고 장기적 안정성까지 모두 고려해야 합니다. 혹시 동남아 은퇴 이민에 대해 더 깊이 있는 정보가 필요하시다면 댓글을 통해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